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냥 신전 파밍만 조직에 할게요. 요람이랑 닭골 너무 질려가지고 적자 좀 보면서 타우로마시스 좀 잡겠습니다. 어제 그래서 60 찍고 이렇게 왔습니다. 노리는 템 있나요? 아니요, 딱히 없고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너무 사냥 질려가지고. 어쨌든 오늘 방송 끝날 때까지 신전에서 파밍 계속 하겠습니다. 경험치 올릴 겸 갑시다. 아, 어제 새벽에 렉이 너무 심해가지고 진짜 안 됐는데 지금은 좀 낫네 그래도. 아니네, 렉 걸리네. 애들 멈추는 거 보소. 아, 얘 키보드 원래 쓰던 게 녹축이잖아요. 그냥 키압이 높아, 이게 녹축이. 그래갖고 힘들어서 좀 가벼운 걸로 황축으로 바꿨습니다. 아, 위층이요? 위층 저 지금 알바비가 없어서 그냥 혼자 하고 있어요. 아, 근데 타우로마시스 왜 이렇게 안 뜨노? 맞죠? 렉, 와, 렉 어제보다 더 심한 것 같은데? 와, 미친. 지금 뭐 10만 명에 거의 가깝다는데 동접자가? 진짜 고학도 한몫 하는 것 같고. 공격 패턴 아직 없어요. 그래서 지금 잡기 쉬운 거임 살짝. 아싸. 여러분 그냥 일주일 롤 더 쉬고 일주일 안에 70 찍을까요 그냥? 빨리 70 찍어 놓고 롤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지금 70 안 찍어 놓으니까 더 불안하다. 나중에 3차 나왔을 때 늦어질까봐. 아니 지금 롤 상황이 진짜 팅벅 때문에 게임이 안 되나? 오늘 카페에도 누가 글 썼더만은 다이아 1 마스터 구간 하다가 BJ 스트리머 만나면 무조건 두세 명 튕긴다고? 어지럽네.
롤 6이알 명분 생겨서 표정관리 안되는 김데데면 개추.
아유, 뭔 소립니까. 제가 사랑하는 롤인데. 어, 뭐야? 오! 저 사람 뭐야? 어떻게 뚫었대? 드랍 뜨면 뽀찌 드림. 나 진짜 저 위험한 지우는 거? 아, 듣고 있죠? 여기 밑에 타오로 없을 때 콜다이 좀 잡으셔도 돼요. 근데 타우로마시스 한 대 맞으면 개 아프니까 조심하시고. 어휴, 감사합니다. 아니요, 안 먹었어요. 아까 점심에 돈가스 먹었는데 그냥 배 안 고파서 바로 켰음. 아, 근데 요새 돈가스를 왜 이렇게 자주 시켜 먹지? 예전에 돈가스 잘 안 먹었는데 요새 이상하게 돈가스, 이런 제육, 국밥 이런 걸 더 자주 찾게 되네. 이제 아저씨 돼서 그런가? 와, 근데 이거 뭐 기타템 말고는 안 뜨네? 템들이 괜히 비싼 게 아니구나. 한순간 대리작이요? 여기 오시면 해드릴 수 있어요. 제가 지금 여기 안 나갈 거라서 여기까지 오시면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대리작. 고드름! 게이드! 뭐 뜨긴 했네.
어제 요람팟 해서 1시간에 20% 먹었는데 요람 갔으면 지금 한 25%, 27% 됐겠다. 어? 나이스! 다크 스콜피오! 와, 게이드 이거 60제 도적 하인데 옵션 잘 뜨면 비싼데? 럭 2에 39. 럭 2에 39. 아, 2 하옵 있네. 이거 한 개 언제 먹었지? 그래도 이거 하이 뜬 거 신기하긴 하네. 뭐라도 떴네. 이사냥터 있으면 PC방에서 뒤에 초딩 여러 명이 구경했는데, 나는 옛날에 그 알까기 하는 보호마스터 아저씨 하는 거 맨날 봤었는데, PC방에 맨날 오는 아저씨 있었거든요. 양복 입고 회사 마치고 PC방 오셨었는데 130인가 140 몇 보호마스터였는데 뭐 맨날 그 뉴트로 지니어랑 무슨 골렘이었는데? 네스트 골렘 맞아. 아, 맞아. 아바타? 몰라? 요새 아바타에 대한 생각이 별로 없는데? 빼고 할까? 바로 60제 전사 투구가 좀 괜찮은데 지금 상하이 끼고 있는 거랑 세트거든요. 그건 좀 괜찮은데 55제랑 40제는 좀 이거거든요. 아, 화이트팽 밑골 루이네. 보넬름 캐스트 나오면 보넬름 껴야지. 와, 보넬름 캐스트 나오면 어지러울 것 같은데. 저 네펜데스 맞죠? 아, 그 자리 없을 것 같은데. 60제가 한손검이 있었으면 아마 했을 거예요. 60제. 지금 60제가 없어가지고. 60제 한손검이 뭐지? 레드 카타나가 70제였나요? 60제는 네오코라요? 잠깐만요. 아, 이게 그래 60제구나. 버피 장가 <laughs> 여기 맞네. 요람에 원래 아이스 드레이크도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잖아. 아이스 드레이크는 안 나오는 이유가 뭐야? 아, 초창기 몬스터가 아니에요. 아, 밑골이랑 같이 나왔구나. 아, 역시 우리 메자랄 형님들. 아, 그런 이유였군요. 드레이크들이 차가운 요람에 계속 갇혀있다가 얼어서 아이스 드레이크 된 건가? 이런 거 다 이야기 있더만. 카파 드레이크가 존나 약해서 페리온으로 쫓겨나온. 그래, 그렇다대. 야, 코믹 메이플에서 얘 나오잖아, 타우로마시스. 나는 코믹 메이플 잘 안 봐서 기억이 안 나는데 그렇게 무섭나 얘가. 이거 처음 본 초딩들 개 무서웠다던데? 도도였나 한 명 빼고 스피어한테 다 죽어서. 진짜 죽는 걸로 나온다고. 그 당시였으면 죽는 건 진짜 주인공들이 죽는 건 충격이긴 하겠네. 여러분, 하이랜더 지작이 재밌어요? 호검 지작이 재밌어요? 하렌 지작 만들어놓고 몬스터 카니발 존버 존나 때릴까? 그리고 레벨 50레벨 찍기 전에 계속 죽어가지고 경험치 깎고 양악하고 막. 080 하렌은 뭐 어떻게 만들어야 되노? 한 10% 4개는 붙으면 되겠네. 그럼 20이니까 77. 3개 정도는 60% 붙인다 치면은 지금 내 호검이랑 공격력 비슷해지긴 하네. 해볼까?
아, 이 공노목을 팔고 매소로 뭘 하지? 뭐 재밌는 거 하고 싶은데. 그류닐 존버 4천만 메소 있어도 그류닐 못 살 것 같은데. 처음 풀렸을 때는 못 구할 듯. 내가 봤을 때 그류닐은 사는 것보다 파밍을 해야 돼. 조금 spec up 한 다음에. 그류닐이 주니어 발록 말고 누구한테 뜨더라? 라이칸이었나? 라이칸은 못 잡는데? 웨어울프. 얘는 아랫마을 없고, 주니어 발록은 뭔가 통제감 많을 것 같고, 청운검 노리자고? 청운검은 누구한테 뜨지? 이런 10만 분의 7인데요? 어? 환갑충 떴다고요? 와, 335? 정업이 3천 가까이 하지. 와, 미쳤네? 와, 낭만님 축하드립니다. 와, 삼성업이 얼마야? 아니, 정업도 줄 서서 사는데? 배가 너무 아픈데, 지금 갑자기. 지금 몇 개 먹었는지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13개 먹었어요, 드랍템. 그게 언제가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게 max가 한 2달 같은. 어! 어! 다크버니! 잠깐만, 이거 중업 몇이었지? 깔! 01상이 12만원이야. 에이씨. 야, 다크버니 왜 이렇게 떨어졌냐? Hi hi. 이거 파테 강화가 안 돼가지고 바로바로 갈게요. 저도 사냥해야 되니까. 최근에 60% 첫작 다 실패했거든? 제발, 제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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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까비. 자, 들어가십시오. 됐죠? 가십시오, 이제. 가쇼! 내 사냥해야 된다. 아니, 아니, 잠깐, 잠깐, 잠깐. 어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뭐 바라고 보신 거 아닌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실명하십시오. 아, 근데 솔직히 마지막 장 붙어주지. 맞지? 뭔 마지막에 실패를 하냐? 몇 상이야, 이거? 몇 상입니까? 말도 편하게 하세요. 몇 상이고? 오케이. 사상? 헐. 사상? 아, 아니, 편하게 할게, 그냥. 편하게 할게. 그냥 딱 한 다음에 이렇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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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붙었죠? 그냥 편하게 그냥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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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냥 편하게 딱. 어? 그냥 편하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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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딱. 편하게 이렇게. 한 개 실패했지만 이제 계속 성공할 거야. 딱. 5장만 붙어도 이득이잖아. 딱. 딱. 오케이? 됐네. 5작 끝. 완료? 오케이. 5작 또 벌었죠? 자, 1894채널 오면 제가 대리작 5작 6작 다 만들어 드립니다. 아, 잘 오셨습니다. 이분은 한손검 페이지네. 오, 연글 끼고 계신다. 주얼 쿠아다라 하실라나? 이상 맞죠? 중곱인가? 뭐야, 갑자기 따봉질 하냐? 어? 10%요? 그냥 무심하게요? 무심하게. 바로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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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성공. 성공.
어? 아, 더 있나 보다. 아, 재물이었구나. 사상 60%. 오케이. 파택으로 간다 이거는. 성공 성공 응 성공 실패 에 성공 성공 실패 실패 간다. 첫 작 바로 붙었죠? 오케이. 자. 오케이. 따. 오케이. 따. 오케이. 따. 그렇지. 6작 축하드립니다. 따다다다 따. 쉽잖아 그냥. 강화가 어렵나? 이렇게 쉽게 그냥 5개 6개 다 붙일 수 있는데 왜 이렇게 돌아갈까? 아유, 대리작하러 오셨습니까? 사냥하러 왔다고요? 아, 저 사람한테 뜨는 거 아니야? 지금 스택을 지금 7시간이나 채워놨는데 이 맵에. 와, 맞네. 페이지, 스피어맨, 파이터 다 모여있네 여기에. 그리고 <laughs> 그 두 명을 나무꾼 해주고 있는 썬콜. 와, 이 귀한 장면인데 이거? 페이지, 파이터, 스피어맨 모여있는데 나무꾼이 썬콜이야. Hi hi. 참치 왔네. 와, haste 드디어. 아, 개꿀이네. 와, haste. 뭐야, 또 왔네? 설마 또? 와, 이 사람 또 하네? 이번에 이제 다 빠졌는데? 이번에도 사상이네? 와, 난 몰라. 이번엔 안 돼. 일단 진심을 담아서 한번 가볼게요. 진심을 담아서 짝 그냥 성공? 어? 뭐야? 따다다다 따. 어? 뭐야? 진심을 담아서 따다다다 따. 어? 뭐야? 진심을 담아서 따다다다 따. 어? 뭐야? 진심을 담아서 따다다다 따. 어? 따다다다 따. 어? 진심을 담아서 5장만 짜자짜자 5장 띵! 아유, 이 사람아, 내가 몇 개를 붙여주는겨. 딱 2개 6장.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오, 뭐 떴다, 뭐 떴다. 뭐 떴다. 이거 뭐지? 아, 전사 60제 상이야. 잠깐만, 이거 힘이 왜 이렇게 높아? 1상업이에요? 와, 나이스. 여자 전사 캐릭터 있습니까 근데? 아, 근데 뭐가 뜨긴 뜨네. 지금 2개 떴다. 오! 35제! 20, 20이면 안 팔려? 아, 개쌉 가능이죠. 와, 이번엔 제일 높은 무기다. 방천극. 몇 상입니까? 바로 갈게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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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작부터 제발 붙어라. 그렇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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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작부터. 오케이, 붙었어. 빠르게 갈게요. 오케이, 세 작 됐어. 네 장만 가자.
오케이, 4장. 5장 까면 더 좋지? 오케이? 6장도 좋아. 6장만 가자, 6장만. 어! 형님! 성공했어요! 와, 오늘 미쳤네? 아유, 잠깐만, 100만원? 아, 뭐, 이 정도는 받겠습니다. 6장이면 진짜 미친 거야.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나 뭐야? 미쳤다. 대리작은 대튜브 신속 정확 빠르게 3시까지 운영합니다. 신속 정확 대리작. 방송 시작부터 지금까지 계속 사냥만 했음. 드디어 9시간 만에 신전 파밍 실패로 끝나고 렙업 했습니다. 진짜 안 뜨긴 안 뜨는구나. 한 장당 230, 그러면 1150만원이네. 와, 제발 첫 장, 제발 첫 장, 제발. 와, 진짜 씨. 내 거 있다. 내 걸로 할게. 내 걸로 함, 내 걸로 함. 자, 이렇게 되면 다시 첫 장. 제발, 제발 붙였잖아요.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두 번째 작. 자, 진짜 망지는 나머지라도 제발 다 붙게 해주소서. 오케이, 제발, 제발, 제발. 와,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케이, 가자. 제발, 제발 풀작 가자. 아, 4작이구나. 나 이제 물량 말고 남은 게 없어. 제발. 그래서 제발, 제발. 하나, 둘, 셋! 붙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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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어. 와, 이거 얼마야 이게? 나 진짜 대리작에 미쳤나봐. 망임 감사, 감사. 이 정도면 받을게요. 퀘스트 성공 무사 감사, 감사, 감사. 자, 오늘 10시간 가량 신전투에서 사냥해서 1업 했습니다. 그리고 메소는 대리작 뽀찌랑 사냥값, 그 다음에 득템 해가지고 한 600만 메소 번 것 같아요. 자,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요.